안녕하세요. 저는 명원 이기황 서각 작가입니다. 근자 필성이라고, 요거는 부지런한 사람이 반드시 성공을 한다는 그 뜻입니다. 요거는 복이 들어오라고, 복돼지 돈이 많이 들어오라고, 네, 복돼지 합니다. 요거는 치국이라고 한 군데로 곧대로 가면은 성공한다, 그런 뜻이고, 이건 간의 평안, 집안에 편안하게 집안이 되게끔 좀 되라, 그런 뜻으로 다 만들었습니다. 이건 서기진문, 모든 기운이 문 앞으로 전부 다 모여서 많이 들어오라는 뜻입니다. 요거는 오복입니다. 복이 5가지. 예. 요건 부귀 안락, 부, 재력, 귀, 귀한, 편안하고 즐겁게 이렇게 하려고 만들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